종교가 기도를 강조하는데 특별히 기독교는 더욱더 기도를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라 말씀하셨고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설교의 모범 준 적 없습니다. 전도의 모범 준 적 없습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이라고 해서 기도의 모범, 기도의 모델을 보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수도 없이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셨고 또 기도를 같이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기도를 놓친다. 그거는 절대로 기독교인이 될 수도 없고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성경은 심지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정도로 기도를 강조하는 종교가 기독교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왜 기도하라고 말할까요? 도와주시겠다는 거죠. 너 혼자 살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죠. 너 혼자 살 수 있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끌어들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말, 내가 뛰면 내가 뛰는 것으로 끝나지만 내가 엎드리면 하나님이 뛰십니다. 여러분이 뛰는 것과 하나님이 뛰는 건 다르죠. 우리 교회 유아부 애들이 막 청소한다고 뛰어다녀요. 걔네들이 뛰어다니는 것과 제가 청소하는 것과는 다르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뛰기를 원하십니까? 엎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뛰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 입장에서는 대단한 축복이고 또한 특권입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다 하나님이 들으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할 특권이 있고 뿐만 아니라 그 기도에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우리의 특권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기독교인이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군인이 총을 들지 않는다라는 것과 같고 기독교인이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경건이 양의 옷을 입은 이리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건도 이루어질 수도 없고 승리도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유효합니다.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서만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laughs> 이야기하잖아요. 천국 가면 기도합니까? 천국 가면 기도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바로 앞에 있는데. 천국 가면 기도는 없어요. 이 땅에서만 할 수 있는 게 기도예요. 그래서 천국 가면 제일 후회하는 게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입니다.
천국을 갔다, 천국을 봤다 라고 간증하는 분들 계시죠. 아, 내가 천국을 봤습니다. 천국을 갔습니다. 그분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공통점이 뭡니까? 천국 가면 제일 후회할 일이 기도를 안 한 거. 기도를 안 한 거. 기도는 이 땅에서 능력 있는 삶, 이 땅에서 상 받는 삶, 이 땅에서만 유효하고 이 땅에서만 필요한 게 기도입니다. 천국 갔더니 아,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주실 그 능력과 그 축복이 다 그냥 그대로 재고, 방치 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이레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향해서 2021년도도 좋은 것들 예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구해야 주십니다. 찾아야 얻습니다. 두드리면 열립니다. 하나님은 다 예비하고 계십니다. 단 내가 찾아야 됩니다. 구해야 됩니다. 홈쇼핑 눌러야 쿠팡에서 택배로 배달하는 것처럼 누르지 않으면 창고에 계속 쌓입니다. 천국 창고에 계속 쌓여요. 하나님 앞에 다 구하시고 2021년도도 여러분 마귀에게 지지 말고 도적질당하고 죽이고 멸망당하지 말고 실패하지 말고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도 주 내용이 바울의 기도입니다. 기도. 그런 측면에서 오늘 세 가지 여러분들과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나누길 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첫 번째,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누가 기도할 수 있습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 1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도 있습니까? 땡땡땡땡. 있나요? 인쇄가 잘못됐나 보죠? 아닌가요? 여러분 성경에도 1절 뒤에 땡땡땡땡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이게 인쇄가 잘못됐나 라고 봤더니 영어 성경에도 땡땡땡이 있고 헬라어 성경에도 땡땡땡이 있어요. 동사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갑자기 땡땡땡이 나옵니다. 성경이 뭔가 잘못됐나요? 틀린 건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1절에서 14절로 넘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이어져요. 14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이어지죠. 주어가 같아요. 헬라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에도 땡땡땡땡, 다시 말하면 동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바로 이거예요. 바울이 나 바울은 지금 기도한다라고 말하면서 기도하기 전에 갑자기 2절에서 13절이 삽입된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삽입됐을까요?
바울이 기도하다가 지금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확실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누구인지 뭘 알아야 됩니까? 내가 어느 학교고 나왔고 내가 출신이 어디고 내 성품이 어떻고 그거 말하는 겁니까? 그거 아니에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확실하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두 가지에 대해서 확실해야 돼요. 뭡니까? 그게 바로 구원과 사명이에요. 여러분, 바울이 자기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2절부터 13절까지인데요. 2절을 보십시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자기가 누구인지를 지금 설명합니다. 뭐로 설명합니까? 내가 어느 학교 나왔다. 내가 키가 몇이다. 내 외모가 뭐 어떻게 된다. 여러분, 바울의 외모는 못생긴 거 알죠? 매부리코에다가 눈썹은 일자고요. 다리는 안짱다리고 머리는 대머리고 키는 작아요. <laughs> 바울은 되게 못생겼어요. 자료에 의하면 초상화가 아주 바울은 못생겼어요. 바울이 지금 외모로 자기를 소개합니까? 어느 학교로 소개합니까? 고향으로 소개합니까? 아니에요. 바울이 어떻게 소개하는지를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변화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누구를 위하여 어디서 사역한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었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고 말해요. 바울은 두 가지 확신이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까? 지금 죽어도 천국입니까? 아멘. 이거 확실하게 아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어요. 이거 모르니까, 이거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일이, 내가 지금 영종도 하모니 교회를 섬기는 것이 오가다가 우연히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내가 여기를 왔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섬기는 것이 우연치 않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아래서 된 것처럼 내가 영종도에 오고 영종도에 교회를 다니고 영종도 교회를 섬기고 내가 이렇게 사역하는 것, 내가 이렇게 사명 감당하는 게 하나님이 날 보내셨다라는 확신이 있습니까?
그거 있는 사람이 확실하게 기도할 수 있어요. 바울은 두 가지가 확실한 거예요. 구원과 사명. 그러므로 여러분, 이 두 가지가 항상 확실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까? 누가 물어보면 아멘. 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뿐만 아니라 왜 영종도에 갑니까? 왜 영종도에 삽니까? 왜 그 일을 하십니까? 왜 그런 일들을 하십니까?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왜 그 직장을 다닙니까? 왜 그 학교를 다닙니까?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날 보내셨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8절도 마찬가지입니다. 8절도 똑같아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구원에 대한 확신이죠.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바울은 확실히 알아요. 내가 이방인에게 가야 된다는 것을. 왜? 하나님이 날 보내셨거든요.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유대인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당시에는요, 바울이 그것 때문에 무시도 당했어요. 너는 사도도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너는 이방인에서 그게 뭐 하는 거냐. 베드로의 사역은 되게 위대하게 보고 되게 크게 보고 되게 거창하게 보고 바울은 되게 무시했어요. 그러고 바울은 고난까지 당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거에 대해서 기죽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아요. 왜요? 그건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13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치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하나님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건 영광입니다. 내가 죄지어서 고난당하는 거는 아픔이지만 내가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외로움의 길을 걸어가고 내가 힘듦의 길을 걸어가고 고난을 당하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그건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면류관이에요. 바울은 지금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로 말해볼까요? 큰 교회에서 사역하고 큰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 영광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이곳에 보내셨어. 여기에 섬기라고 하셨어. 비록 외롭고 힘들지만 이게 다 나에게 상급이고 영광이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멘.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대기업에 들어가는 게 좋은 거죠. 세상 사람들은 크고 화려한 곳에 다니는 걸 좋아하죠. 마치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다녀도 세상 마인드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내가 거기 있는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때문에 있는 것이고, 내가 이방인에게 가는 이유가 하나님이 나에게 가라고 하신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복된 사람이고 잘 사는 사람이에요. 제가 인천순복음교회에 있을 때 고려대학교 3학년이었던 자매가 최성규 목사님께 찾아왔어요. 제가 비서실 교역자였습니다. 왜 찾아왔습니까? 왜 찾아왔니? 물어봤더니 여자애였는데 고려대학교 3학년 애가 추천서 받으러 왔대요. 무슨 추천서? 그랬더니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난대요. 선교사로 떠나는데 목사님 추천서를 받으러 왔대요. 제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야, 고려대학교 3학년이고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도 많은데 몇 년 가려고 하는데 5년 가려고 하대요. 5년. 오히려 걔는 간다고 하는데 전도사가 말려요. 야, 너 안 무섭니? 그것도 뭐 그냥 여기 동남아나 이런 데나 아니면 미국이나 일본 뭐 이런 데 좀 가지는 아프리카 그때 가나인가 그랬어요. 가나. 아주 열악한 거. 그것도 여자애가. 야, 그거 위험하지 않아? 외롭지 않을까? 그때 걔가요, 제 생각을 깨뜨리는 아주 은혜로운 말을 했어요. 지금도 기억해요. 전도사님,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이 가장 안전한 곳 아닌가요? 네가 전도사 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이 가장 안전한 곳 아닌가요? 가장 행복한 곳 아닌가요? 여러분, 이 고백이 있습니까? 그럼 여러분 잘 사는 거예요. 그 고백이 없으면 날마다 끌려다녀요. 여론에 끌려다니고 세상의 인기에 끌려다니고 세상의 소리에 끌려다니고, 그럼 나중에 뭐만 남는 줄 알아요? 허무함. 여러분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My way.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요. 바울은 굴하지 않아요. 다 유대인 선교할 때, 오늘날로 말하면 블루 존이죠. Blue zone. Blue zone이라고 말하나요? 뭐라고 말하죠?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미개척지, 이방인 선교를 향해서 나가요. 왜 나가냐고 물을 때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다시 말합니다. 누가 기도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까? 구원에 대한 확신, 사명에 대한 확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잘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늘 점검하시고 내가 구원 받았는지 누가 물어보아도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 내가 왜 그 일을 하고 내가 왜 거기를 섬기고 내가 왜 그렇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믿어야 되겠죠. 바울도 기도의 능력을 믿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간절히 기도하죠.
14, 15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여러분, 지금 바울은 어디입니까? 바울의 자리가 어디예요? 바울이 있는 장소가 어디예요? 감옥의 감옥. 바울 서신 13권 가운데 옥중 서신이 4권이죠. 에빌골빌. 한번 따라할 거예요. 에빌골빌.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laughs> 에빌골빌. 이 4권이 옥중 서신이에요. 다시 말하면 바울이 감옥에서 쓴 서신이죠. 1절에도 보십시오. 바울이 감옥에 있는 걸 알잖아요. 뭐라고 말합니까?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그러니까 지금 기도의 자리가 어디예요? 감옥의 감옥. 성전이 아니에요. 바울이 지금 감옥에서 기도해요. 어떻게? 무릎 꿇고 기도해요. 무릎 꿇고 빈대요. 시간을 때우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남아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할 일이 없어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간절히 기도해요. 보통 기도에는요, 세 가지 자세가 있어요. 대부분 기도하는 자세 무엇입니까? 서서 기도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다 서서 기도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부분 서서 기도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엎드려 기도해요. 엎드려 기도할 때는 언제? 자복할 때, 회개할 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자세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요. 무릎 꿇고 기도할 때는 언제인데요? 간절할 때. 예를 들면 열왕기상 19장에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죠. 주여 이 제단에 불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할 때 무릎 꿇고 기도하죠. 그러니까 기도의 자세는 세 가지예요. 보통은 서서, 회개할 때는 엎드려, 그리고 간절할 때는 무릎 꿇고. 자, 바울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무릎을 꿇고 비논이에요. 간절히 기도해요. 어디서? 감옥에서. 왜 그렇게 기도할까요? 이 사람 기도의 능력을 믿는 사람이에요. 기도의 능력을 믿으니까 이렇게 기도하죠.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으면 대충 기도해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믿어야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이 그냥 때우는 시간이 아니라, 헛된 시간이 아니라 기도의 능력을 믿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사단은 환경을 바꿀 수 있지만 기도는 막을 수 없어요. 욥을 보십시오. 욥에게서 다 빼앗아 가죠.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사탄이 욥에게서 다 빼앗아 가요. 건강 빼앗아 가고 자녀 빼앗아 가고 뿐만 아니라 물질 빼앗아 가고 다 빼앗아 갔는데 하나 못 빼앗아 가는 게 뭡니까? 기도 못 빼앗아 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기도 못 뺏어가요. 그러니까 나중에 기도를 빼앗기지 않으니까 나중에 다 빼앗긴 것들이 다시 다 돌아오잖아요. 어떻게? 갑절로. 그러니까 욥기의 결론은 뭐예요? 갑절로 복을 받았더라. 42장의 결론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다 빼앗겨도 기도 빼앗기지 않으면 갑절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를 놓치지 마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믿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시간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의 지혜와 실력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십시오. 그 사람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학교 다닐 때 생각나는데 학교 다닐 때 제일 무서운 애가 있었어요. 어떤 애인 줄 아세요? 아빠랑 학교 오는 애. 걔는 누구도 못 건드려. 우리 학교 주먹 짱도 못 건드려. 왜? 아빠가 늘 같이 다녀요. <laughs> 여러분이 아무리 힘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못 이겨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한문으로 사람 인자가 보면 서로 의지하게 돼 있죠. 사람은 절대로 자기 힘으로 살 수 없어요. 뭔가 의지해야 돼요. 사회적인 동물이에요. 좀 고상하게 말해서. 그럼 뭘 의지하는 게 좋습니까? 사람? 사람 의지하면 맨날 상처받잖아요. 그죠? 남자 의지하니까 맨날 상처받잖아요. 의지하면 상처받아요, 사람은. 하나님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 그게 뭡니까? 기도예요. 상처가 아니라 사랑을 받아요. 상급을 받아요. 상장을 받아요. 여러분이 기도의 능력을 믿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만 더. 기도하는 사람은 갈수록 기도의 내용이 성숙해집니다. 자, 바울이 뭘 위해 기도합니까? 그 내용을 좀 보죠. 세 가지인데 크게 16절 함께 읽죠. 시작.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두 번째 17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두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세 번째 19절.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의 기도는 뭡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람의 믿음에 대한 기도예요. 우리로 말하면 영혼이 잘됨 같이의 기도예요. 바울이 기도했던 기도 제목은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물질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진짜 간절히 기도했던 내용은 영적인 이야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 그 사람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바울처럼 갈수록 기도의 내용이 더 성숙해지길 바랍니다. 물질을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건강을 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취업을 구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처럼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거기에 가장 큰 축복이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그러한 기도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내가 사명을 받았다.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어느 학교 나왔다. 내가 어디에 산다로, 내가 어떻게 생겼다. 이걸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구원과 사명으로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믿어요. 그래서 감옥에서도 낙심하지 않아요. 감옥에서도 어떻게 해요? 간절히 기도해요. 기도는 나를 가두게 할 수 없어요. 그 믿음처럼 바울, 그 믿음 같은 바울처럼 기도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기도하는 사람은 갈수록 그 기도의 내용이 성숙해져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1년도 기도하는 사람, 기적의 사람, 기쁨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